네, 썬킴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528i 하나 보내드릴게요. 연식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차는 뭐 유튜브에서 보신 거랑 똑같아요. 변속 충격 올라갈 때, 또 변속 충격 내려갈 때. 수입차가 오래되면 이런 현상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으르렁 터보를 찾는 이유가 그겁니다. 수입차들은 뭐 연비에 대해서 크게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이제 변속 충격 같은 거, 그리고 엔진 소음 이런 걸 많이 말씀하시죠. 그래서 요것도 장착 끝나고 고객님하고 타보고 한번 보실까요? BMW 528i. 오늘은 직원들이 쉬는 직원이 많아서 작업을 오늘은 둘이 합니다. 제작 연도는 2010년 각자네요. 키로수 16만 1164km. 10년식 치고는 얼마 안 됐네요. 이 키로수가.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아직도 충분히 오래 탈 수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관리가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외관 관리도 뭐 이 정도면 잘 해놓으셨고요. 외관 관리 잘 하고, 그리고 키로수가 또 14년이나 된 차인데 그럼 1년에 10,000km 조금 더 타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외관 관리하고 이런 것만 잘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션킴이 책임지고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장착 끝나고 고객님의 불만사항이 해결됐는지 제가 먼저 장담을 해드리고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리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2010년식 528i 보세요. 정말 깨끗하죠? 이게 14년 된 차예요. 하부도 그렇게 뭐 부식된 데는 없어요. 이런 거는 큰 부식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쪽은 페인트가 좀 남아있죠? 이렇게 보셔도 남아있잖아요. 근데 이쪽은 열이 많아서 그을린 자국이 굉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촉매장치가 달려있겠죠? 가솔린 차니까 빼주는 겁니다. 열이 이렇게 벌겋게 달궈졌다가 식었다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색깔이 이런 거죠. 이러면서 이쪽은 페인트가 살아있습니다. 열을 못 빼준다는 얘기예요. 결론은. 열 잘 빼게끔 장착 잘 하겠습니다. BMW 528i 방청 끝났습니다. 아까보다는 훨씬 좋아졌죠. 저 앞에까지 이렇게 방청 끝내고 되게 좋아하세요. 방청 깔끔하게 마무리 해드리고 이제 내려서 차주분하고 타보겠습니다. BMW 528i 차주분하고 돌아보겠습니다. 제가 혹시 몰라서 여기 우리 동네 바로 옆에 골목으로 한 1km 정도 돌아봤어요. 100% 만족하실 겁니다.
아, 근데 그 영상보다 미남이신데?
네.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얼굴도 작으신데?
<laughs> 그래요?
이 카메라 때문에 그런가? <laughs> 오, 완전히 외국인 같으시네.
목 찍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기 저 동남아 쪽 많이 들었습니다.
아니,
<laughs>
야, 오, 오, 이게 지금 핸들 진동도 많이 줄었네요. 저는 mounting 때문에 그런 줄 알았더니, 우와,
네. 네. 이게 선생님 10년이 넘은 차지만 키로수는 얼마 안 탔어요.
네네, 와, 아, 이게 핸들 진동이 이렇게 주네?
네.
그 mounting 안 가도 되겠네, 일단 당분간.
잔진동 싹 줄여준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없어요. 와, 이거는, 이야, 대단하시네.
생각외로 많이 줄었나 보네요.
아유, 전 처음에 이제 이런 것도 잡힐까, mounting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랬는데, 와,
아, 그러셨어요? 그게 이제 그 엔진 mounting이나 그런 것 때문에 진동이 있고요. 이런 진동은 다른 진동이죠.
어,
네, 엔진에서 배기가 안 되는 진동이니까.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신호등에 딱 서면 옆에 이제 버스 같은 게 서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명이 들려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이게 차가 어디가 이상한 건가? 막 그랬는데, 와, 이제 그런 것도 안 날 것 같은데.
네. 네. 한번 주행해 보시죠.
아, 네.
<laughs> 주행 전서부터 벌써, 예.
우와. 아니, 지금, 오, 야, 악셀이 엄청 가볍네요.
굉장히 부드럽죠. 네. 가솔린 차량들이 흠이죠. 오래된 이제 수입차들 중에서.
아, 제 처가 탈 때 항상 그랬거든요.
네.
아니, 차가 이렇게 한번 악셀을 밟으면 가만히 있다가 왕 가가지고, 그 아파트 이제 차단기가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올라가면 가야 되는데, 약간 언덕길이 차가 안 가니까 왕 이렇게 가요.
네.
그래서 예.
그렇죠. 반템포 늦으면 그런 상황 나오죠.
아, 특히 이제 아침에.
네.
그래서 아, 운전을 왜 이렇게 해? 그런데 차가 이상한 거라 그래가지고.
네, 맞아요.
와, 근데 지금
이게 선생님 변속 충격이 있다 그랬어요. 출발할 때하고 또 정차할 때 마지막 단수 내려올 때, 그죠?
네, 예, 그렇죠.
네, 그것도 한번 다 보실게요.
네.
웬만한 건 수입차는 다 잡히거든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조금 진동하고 소음 쪽으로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네, 이 차는 연비는 잘 나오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게 휘발유죠.
예, 예.
예, 주행하시면서 느껴보십시오.
어, 네.
지금 기아 바뀌었습니다.
오, 바뀌었어요?
네.
야, 대단하시네. 오, 이게 지금 기아가 바뀌고 이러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네. 그 정도예요.
아까 올 때도 제가 일부러 국도로 이렇게 왔거든요. 고속도로 안 오고.
네. 네. 가운데 차선으로 가실게요.
1, 2, 3단에서 이렇게 막 쾅쾅은 아닌데, 아, 변속이 되는데 약간 변속이 되는구나, 뭐 이런 게 느낄 정도고, 근데 차는 잘 안 나가네, <laughs> 뭐 이랬는데, 와, 지금은, 오, 악셀 되게 가벼워졌는데요?
네. 네. 가벼워졌죠.
야, 진짜 맞네.
오른쪽으로 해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저도 제 차에 이게 될까 그랬는데 되네.
네. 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총 지금 잔진동 이런 게 안 올라오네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이 조금 이제 예민하신 것 같아서 제가 한 1km 돌아봤어요. 잠깐.
아,
근데 100% 합격이겠구나 하고. <laughs>
어. 오우, 지금 이 길도 이렇게 악셀 살짝만 올렸는데
그 반템포 느리고 그런 건 없어졌죠.
없어졌어요.
네.
우와. 아, 야, 이게 다네요.
쭉 한번 또 밟아보시고요.
RPM이 막 그 엔진 소리가 막 힘들어하는데 차는 잘 안 가고 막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제 처가 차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랬어요.
아, 그러셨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사모님은 항상 옆에 타시나요? 한 번씩 운전하시나요?
주로 이제 운전을 이 차를 하거든요. 저는 어디 이제 같이 갈 때나 하고.
네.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이제 악셀을 떼면은 차가 쭉 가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 예, 예.
내리막에서도. 지금 이제 내리막에서도 아마 쭉 갈 거예요.
지금 여기 밟아요?
예, 밟고 가세요, 그냥.
예,
뭐 그렇다고 완전히 밀고 가면 큰일 나는 거니까 글라이딩 그만큼 잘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우측으로 붙이셔서 아직도 학습 기간이니까 여기서 악셀 떼시고, 예, 오른쪽으로 붙이셔서 쭉 내려가 볼게요.
네. 좋습니다. 아, 여기가 그 길이네요.
네네. 유튜브에서 나오는 길.
예.
부드럽게 속력 안 떨어지고.
오, 이게 계속 내려가네?
네.
안 그랬으면 지금쯤 이제 악셀 한번 조금 밟아줘야 되거든요, 이게.
맞아요.
아, 오! 이래서 그분들이 브레이크를 좀 밟고 조심히 <laughs> 운전해야 되겠다. 아, 여기 20% 언덕입니까?
네, 맞습니다. 오른쪽 20% 언덕 맞습니다.
아,
<laughs> 언덕길에도 이제 그만큼 주행 출력이 나와주다 보니까 이제 저 RPM으로 부드럽게 올라갈 겁니다. 한번 겪어보십시오.
어, 야, 이게,
툭툭 튀나가죠? 이 차가 선생님 그만큼 막혀 있었던 거예요.
아, 여기서 이제 계속 밟는 거죠.
네. 네. 부드럽게 올라가 보세요. 그러니까 운전하실 때 악셀에 발만 올리고 운전한다.
네. 지금 살짝 올렸는데 이렇게 올라가네?
네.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연비도 상당히 도움이 되죠.
어, 아, 여기 높긴 높네요.
네, 높죠, 여기.
오, RPM이 지금 이거밖에 안 쓰네?
네, RPM 1000 언저리죠? 조금 넘죠? 1200.
예, 저 이 정도면 막 2000 정도에서 계속 변속 안 하고 갔는데, 야, 오, 지금 막 1000대로 내려가고.
네.
<laughs>
<laughs> 여하튼 오래 타셔야 되잖아요.
아, 저희 이거 진짜 오래 타야 됩니다.
네, 오래 타십시오.
아니, 차가 어디가 막 뭐가 이상해져야 되는데, 아, 그래, 10년 타기 운동 하신다고 그러셔서 저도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너무 잘 타셔서. 아니, 20년 타기 운동이에요.
<laughs> 그렇죠, 이제.
에이, 10년 갖고 안 돼요. 그리고 디자인이, 예, 아직 뭐 질리지 않잖아요.
와, 이 지금 아, 예, 아직도 뭐, 저는 만족합니다.
네.
저는 특히 그 아날로그 계기판을 좋아하거든요.
네, 직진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빠지실 건데 쭉 갔다가 오른쪽으로 빠지실 거예요.
아, 빠지는 거예요? 네.
네, 밟아도 보세요. 어우, 잘 보시네.
오,
<laughs>
오, 이런 게 되네.
잘 나가죠?
제가 이렇게 확 하면은 차가, 어, 뭐지?
네.
그리고 좀 있다가 왕 하고 <laughs> 차는 잘 안 가고 그랬었어요.
아, 조금 있다. 아, 한 템포 늦게 왕 하고 가죠.
예, 갑자기 올라가고 그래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밟는 대로 반응이 이렇게 나오는 게 느껴지네요.
네. 여기서도 이제 학습이 많이 됐으니까 요 정도면은 악셀 떼어도 마음껏 내려갈 거예요.
어, 어,
충분히 악셀 안 밟아도.
또 따라가네요.
네, 따라가죠.
사실은 요 정도쯤에서 이제 많이 줄어서 한번 밟아주고 그랬거든요.
네.
계속 따라가네. 아, 그래서 그 BMW 타신 분들이 이 느낌, 이거 글라이딩, 그랬는데 지금 그게, 아, 없었어요, 저는 이게.
네. 네.
되게 그, 예, 진동도 없고 이러면서 내려가는 느낌이 없고 그랬는데, 야, 확실히 대단하시네.
속력이 확 줄었죠. 네. 요쯤 오시면은 진동이 조금 더 많이 더 줄었을 거예요.
예.
타면 탈수록 더 좋아지거든요.
아,
네. 수입차들은 꼭 필요하죠.
제가 뭐 지금 이게 막 흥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약간 흥분도 했어요. 와, 이게 이렇게 되는 거.
네.
근데, 오, 이거 지금 악셀을 안 밟는데도 이렇게 막 가네.
<laughs> 너무 밟고 다니지 마십시오.
아, 네네.
저기 우에서 우회전 할게요. 저 앞에서 신호에서. 이제는 뭐 다른 거 뭐 크게 뭐 이제 부수적인 것만 교환하시면서 오래오래 타십시오.
네.
이 차가 열이 유난히 많았었어요.
예.
이거 채널 한번 보시면 제가 올려드릴 때 채널 한번 보시면 거기에 나옵니다.
네네. 네네. 아,
선생님 밑에 소음기의 상태, 열이 많았다는 증거들이 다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아, 예.
예, 그리고 방청도 다 해드렸으니까.
어우, 하셨어요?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깨끗하게 잘 돼 있으니까요.
야, 아, 저도 그거를 해주셨네.
네, 해드려야죠. 근데 많이 부식이 안 됐어요.
아,
생각외로 차를 많이 안 타셔서 그랬는지 몰라겠지만,
예. 와, 이거, 오, 밀고 나가는 게, 야, 제가 96년도인가 그때 7 시리즈를 한번 잠깐 탔었어요. 아시는 사장님 차를.
네.
그때 이제 저는 전륜만 타다가 후륜을 딱 타봤는데 의자가 이렇게 밀어준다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그때 했었는데 그거를 느꼈는데 이 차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7 시리즈가 <laughs> CC량이 벌써 있으니까.
예. 근데 얘가 그래도 지금 아까 그 출발할 때 이 후륜에 밀어주는 그 느낌이 좀 있네요.
네. 그만큼 이제 주행 출력이 좋아진 거니까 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와, 브라보.
<laughs>
이게 지금, 야, 일단 mounting을 당분간 안 해도 되겠네.
당분간이 아니라 안 하셔도 돼요. 그거하고 관련이 없었으면 그것 때문이 아니었었으니까요.
네.
예, 뭐 mounting, 엔진 미미 교환 이런 거 안 하셔도 되고요.
야, 이거 여기 미션 이쪽에서도 이게 잔지동이 있었는데, 야, 이 정도면 뭐, 와, 대단하십니다.
네. 네. 마음에 드시죠?
마음에 들죠.
네.
네, 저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BMW 528i예요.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죠? 깨끗합니다. 한번 찍어봤어요. 어때요? 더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죠? 새로운 기술로, 정말 특별한 기술로 장착을 해서 오래된 차를 신차로 아주 복원시켜 드립니다. 신차 때 장착하시는 분도 많고요. 하지만 저는 오래된 차를 좋아해요. 왜냐면 이 피드백 자체가 달라요. 왜냐면 그거 있잖아요. 사람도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 좋은 거 드시면 아, 괜히 몸이 좋아진 것 같아. 이거 똑같잖아요. 똑같아요. 자동차도. 차는 오래 타도 괜찮아요. 우리 여러분들 차는 오래 타시고요. 겉에 외장 관리만 잘 하시고 그러면 오래 탑니다. 왜냐하면 차가 엄청나게 막 이렇게 자주 닦고 그러면 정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차의 내구성, 이거는 션킴한테 맡기시고요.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